특이점 사회는 어느 나라에 어떻게 가장 먼저 도착할 것인가? 만약 그 나라가 한국이라면 왜 한국이고 어떻게 가능한가? 그 질문에서 이 책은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 빠른 속도로 인구가 줄고 노령화됩니다. 동시에 작년 세계 지식재산기구 기준 혁신지수 사 위, 정부의 에이아이 준비도와 사회적 수용성에서도 글로벌 최상위권, 특히 옥스퍼드 대학 지표의 경우는 세계 이 위, 산업용 로봇 보급에서는 수년 연속 세계 일 위입니다. 무엇보다 한국 사회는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받아들이고 집단적으로 실험하며 단기간에 제도와 생활로 흡수해 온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한국이 가장 먼저 국가 차원의 특이점 사회의 실험장이 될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그 사회는 어떤 모습일까? 에이아이는 인간을 압도할까? 인간은 무기력해질까? 노동이 사라지면 사회는 사회주의의 나락으로 떨어질까? 이 모든 질문과 고민이 이 책의 출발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이 책에 그려진 미래 사회, 사회주의 아닌가요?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필수재는 거의 공공재처럼 공급되고 대규모 생산은 플랫폼과 인프라가 맡으며 사람들은 불안정한 임금 노동에서 한 발 물러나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책의 질문은 이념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생산 체제에서 누가 데이터를 쥐고 누가 시스템을 설계하는가? 데이터를 빅테크가 독점하면 그것은 사회주의가 아니라 플랫폼 봉건제입니다. 국가가 모든 연산과 데이터를 통제하면 그것은 복지가 아니라 디지털 전체주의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특이점 시대에도 보수의 기본 가치인 책임, 기여, 인센티브, 자유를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를 고민합니다. 이 책은 해답이 아니라 구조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판단은 독자에게 남깁니다.